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 이야기. 육십칠 번 이야기. 태양이 멈췄어요. 여호수아 십 장 말씀. 지난 이야기에서 우리는 가나안 땅에 있는 힘센 도시들의 왕 몇 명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사를 모으기로 했다는 것을 들었어요. 왕들은 아마 충분한 군사들만 모이게 된다면 이스라엘과 싸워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겠죠. 힘센 다섯 도시의 다섯 왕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동맹했어요. 그런데 군대를 모으고 있는 동안 다섯 왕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기브온 성이 속임수를 써서 이스라엘과 평화하게 되었다는 것을 말이지요. 그리고 여호수아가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두겠다는 약속을 지킬 것이라는 말도요. 기브온 사람들은 감히 싸워보려고도 하지 않은 덕분에 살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다섯 왕은 기브온에게 아주 크게 화가 났어요. 그래서 왕들은 기브온과 싸우려고 출격했지요. 이 왕들은 여호수아와 평화를 맺은 기브온에게 벌을 줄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기브온 성을 자기들의 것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이 왕들은 이렇게 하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멈추게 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요. 아마 이 왕들은 여전히 자기들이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힘센 다섯 왕이 다섯 무리의 큰 군대를 이끌고 싸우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기브온 사람들은 가장 빨리 달리는 사람들을 보내 여호수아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했어요. 급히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산지에 살고 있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우리를 치려고 모였어요. 여호수아는 기브온의 부르짖음에 곧 돕겠다고 응답하고는 군사들을 모아 바로 출발했어요. 여호수아와 군사들은 어둠을 뚫고 밤새도록 달려서 기브온에 도착했어요. 아침이 이르자 힘센 다섯 왕들은 깜짝 놀랐지요. 이스라엘 군대가 기다리고 있다가 다섯 왕이 준비를 갖추기도 전에 싸움을 시작했으니까요. 이스라엘은 이 전투가 어떻게 될지 이미 알고 있었어요. 출발하기도 전에 여호와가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이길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이지요. 이 전투는 정말 희한한 전투였어요. 여러분은 이 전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커다란 우박덩어리를 던지셔서 다섯 왕의 군사들만 맞아서 죽었지요. 정말 놀라운 기적이었어요. 이렇게 우박으로 죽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사람보다 더 많았어요. 하늘에서 자기들을 향해 퍼부어지는 우박이 다섯 왕의 군사들에게는 얼마나 두려운 것이었을까요?
군사들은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다섯 왕의 군사들을 추격했어요. 다섯 왕도 그렇게 용감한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왕들은 군대에서 떠나 자기들만 커다란 동굴 속에 숨어 있었지요. 여호수아는 군사들에게 큰 돌을 굴려 동굴 입구를 막아버려서 그 왕들이 도망갈 수 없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그날에는 정말 많은 싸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태양은 지면 전투는 마쳐야만 했어요. 아무도 어둠 속에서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 이스라엘은 그날이 좀 더 길었으면 하고 얼마나 바랐을까요? 시간이 더 많이 있다면 하나님의 적들을 더 많이 무찌를 수 있을 텐데요. 바로 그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여호수아가 태양과 달에게 명령하여 멈추게 한 것이었어요. 여호와는 여호수아의 말을 들으셨고 여호수아에게 하늘에 있는 거대한 빛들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요. 하루 종일 태양은 지지 않았어요. 낮이 보통의 두 배로 길어진 거예요. 우리가 이런 놀라운 기적을 상상이라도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절대로 불가능해요. 하지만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요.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어요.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집에 있는 시계를 멈추는 것보다 더 쉽게 하루 동안 이 세계를 멈추실 수 있다는 것을요. 그러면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이런 위대한 기적을 행하셨는지 그 이유를 이해할 수는 있나요? 맞아요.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다섯 왕의 군사들은 하나님의 적들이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중이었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전쟁을 싸워야만 했어요. 왜냐하면 적들은 이스라엘에게 속한 땅에 있는 자들이었고 그날엔 하나님의 일을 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으니까요. 이제 이스라엘은 적들을 추격할 충분한 시간을 얻을 수 있게 되었어요. 결국 이스라엘은 적들의 대부분을 죽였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전투에서 한 명도 죽지 않았어요. 전투가 끝나자 여호수아는 다섯 왕을 끌어와서 목을 발로 밟아 죽였어요. 여호수아가 이렇게 한 것은 무례한 행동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여호수아의 행동은 이스라엘이 적들을 이기고 다스리게 될 것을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지요. 이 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더 용감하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싸워야 할 수많은 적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